태백산 겨울 등산 완벽 가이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나라 대표 겨울 산행지인 태백산 겨울 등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 태백산 소개. 태백산은 강원도 태백시와 경상북도 봉화군 경계에 위치한 해발 천오백육십칠 미터의 명산입니다. 백두대간의 중추이자 국토의 모산으로 신라시대부터 오악중 북악으로 봉해져 왕이 친히 제사를 지낸 신령스러운 산입니다. 태백산은 이천십육 년 우리나라 스물두 번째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으며 전체 면적은 칠십 점 영오이 제곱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천제단이 있는 영봉, 최고봉인 장군봉, 문수봉, 부세봉 등 여러 봉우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겨울 태백산의 특별한 매력. 태백산은 겨울 왕국이라 불러도 손색없는 산입니다. 겨울철 태백산만의 특별한 매력을 살펴보겠습니다. 눈꽃과 상고대의 절경. 겨울이 되면 태백산 전체가 새하얀 눈꽃으로 뒤덮입니다. 특히 기온이 떨어지면 수증기가 나무에 얼어붙어 만들어지는 상고대가 장관을 이룹니다. 삼 킬로미터에 달하는 천제단에서 문수봉까지의 능선이 상고대와 눈꽃, 결정으로 빛나는 모습은 자연이 만들어내는 최고의 걸작입니다. 천년의 주목군락. 태백산의 명물인 주목군락지는 겨울에 더욱 아름답습니다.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을 간다는 주목은 태백산에 약 이천팔백여 그루가 자생하고 있습니다. 새하얀 눈을 이고 서 있는 주목의 모습에서는 천년의 세월과 강인한 생명력이 느껴집니다. 눈꽃이 핀 주목은 태백산의 설경을 전국 제일로 만드는 주인공입니다. 천제단의 신성함. 정상의 천제단은 수천 년간 제천의식을 지내온 신성한 곳입니다. 고요한 설경 속에서 웅장하게 서 있는 돌탑을 보면 경외감이 느껴집니다. 매년 시월 삼일 개천절에는 천제가 열리는데 겨울에 방문하면 눈 속에 잠긴 제단의 고즈넉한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삼. 겨울 등산의 장점. 태백산은 해발 천오백 미터가 넘는 고산이지만 겨울 산행지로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접근성과 편안한 산행. 유일사 주차장이 해발 팔백팔십 미터에 위치해 있어 실제로 올라야 하는 높이는 칠백 미터가 채 되지 않습니다. 등산 거리도 사 킬로미터 정도로 넉넉하며 산행 시간은 왕복 사 시간 정도면 충분합니다. 경사가 완만하고 암벽이 적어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오를 수 있습니다. 덕유산이나 한라산과 비교해도 태백산은 접근성이 좋고 서울에서 차로 사 시간 거리로 당일치기나 일박 이일 산행이 가능합니다. 해발 천오백 미터급 산들 중에서는 가장 쉽게 정상에 오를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산입니다.
다양한 등산 코스. 태백산은 여러 등산 코스가 있어 자신의 체력과 시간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유일사 코스는 정상까지 최단 거리이고 당골 코스는 볼거리가 많습니다. 유일사로 올라 당골로 하산하는 코스가 가장 인기 있으며 태백산의 진면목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사. 주요 등산 코스. 유일사 코스. 유일사에서 천제단까지 편도 삼 점 오 킬로미터, 소요시간 약 이 시간입니다. 정상으로 가는 최단 코스로 주목군락지와 장군봉, 천제단을 지나는 대표적인 탐방 코스입니다. 경사가 완만하여 초보자도 쉽게 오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가파른 나무 계단이 지그재그로 이어지지만 유일사 쉼터를 지나면 완만한 길이 펼쳐집니다. 정상이 가까워지면 주목군락지를 만나게 되고 이곳을 지나면 장군봉 정상에 도착합니다. 당골 코스. 당골광장에서 천제단까지 편도 사 킬로미터, 소요시간 약 이 시간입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뚜벅이들에게 추천하는 코스입니다. 망경사, 용정, 단종비각 등 다양한 문화유적을 만날 수 있어 볼거리가 풍부합니다. 문수봉 코스. 당골광장에서 산제당골을 거쳐 문수봉으로 오르는 코스입니다. 탐방로가 거친 돌과 풀로 이루어져 있지만 문수봉, 부세봉, 천제단, 장군봉 등 태백산의 모든 대표 봉우리를 탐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 겨울 등산 복장과 장비. 겨울 산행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보온과 안전입니다. 제대로 된 준비가 없으면 저체온증이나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 반드시 철저히 준비해야 합니다. 의류 레이어링. 겨울 등산복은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는 레이어링이 기본입니다. 두꺼운 옷 한 벌보다 얇은 옷을 여러 겹 입어 체온 조절을 쉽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베이스 레이어 내에 땀을 빨아올려 배출하는 기능성 속옷을 착용합니다. 면 소재는 피하세요. 땀이 차면 보온력이 떨어져 저체온증의 위험이 있습니다. 추운 이월까지는 하의 내복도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들 레이어 보온층 플리스 재킷이나 얇은 다운 재킷을 입습니다. 플리스 소재는 땀이 증발되면서 보온 효과를 유지합니다. 아우터 레이어 겉옷 바람막이나 고어텍스 재킷으로 방풍과 방수 기능을 갖춘 옷을 착용합니다. 지퍼가 있어 열 조절이 가능한 제품이 좋습니다. 하에 기모가 있는 등산 바지를 입거나 레깅스 위에 등산 바지를 겹쳐 입습니다. 덧바지를 준비하면 심설 산행에 유용합니다. 추가 보온 경량 패딩은 배낭에 넣고 다니다가 정상이나 휴식 시간에 입습니다. 등산 중에는 체온이 올라가므로 너무 두꺼운 옷을 입으면 땀이 나서 오히려 위험합니다.
필수 액세서리. 모자 체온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머리를 통해 빠져나가므로 방한모는 필수입니다. 귀까지 덮이는 비니나 귀마개를 준비하세요. 장갑 손가락 끝이 시리지 않도록 손가락보다 약간 여유 있는 겨울용 등산 장갑을 착용합니다. 방수 기능이 있으면 더 좋습니다. 여분의 장갑을 하나 더 챙겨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넥워머 목을 보호하여 체온 손실을 막아줍니다. 스패츠 발목에 착용하는 발토시로 눈이 등산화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눈이 많이 쌓인 날에는 필수입니다. 등산화와 발보호. 고어텍스나 방수 기능이 있는 겨울용 등산화를 착용합니다. 목이 약간 긴 등산화가 좋으며 등산용 두꺼운 양말을 겹쳐 신으면 보온 효과가 높아집니다. 등산화는 발을 앞으로 밀어붙였을 때 뒤꿈치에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갈 공간이 있어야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안전장비. 아이젠 겨울 산행의 필수품입니다. 눈길이나 얼음길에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등산화에 착용합니다. 특히 하산 시 아이젠이 없으면 매우 위험합니다. 고무형 아이젠은 저렴하고 무난하며 자주 산행하지 않는다면 대여도 가능합니다. 등산 스틱 눈길에서 균형과 중심을 잡아주고 무릎에 가는 충격을 줄여줍니다. 하산할 때 무릎에는 체중의 칠 배 충격이 가해지므로 스틱은 필수입니다. 스틱 끝에 보호마개를 빼고 뾰족한 부분이 나오게 해야 눈이나 얼음에 잘 박힙니다. 헤드랜턴 겨울철은 일몰 시간이 빨라 예상보다 산행이 길어질 경우를 대비해 반드시 챙겨야 합니다. 선글라스 또는 고글 눈에 반사된 햇빛으로 눈과 피부가 상할 수 있으므로 착용합니다. 고글이 없다면 스포츠 선글라스도 좋습니다. 배낭과 기타 준비물, 보온병 따뜻한 물이나 차를 담아갑니다. 태백산 국립공원은 취사가 불가능하므로 보온병은 필수입니다. 식량 김밥이나 샌드위치 같은 간편한 점심, 초콜릿, 에너지바, 사탕 등 간식을 충분히 챙깁니다. 추운 날씨에는 평소보다 에너지 소모가 많습니다. 핫팩 손난로와 발난로를 여러 개 준비합니다. 물 일 리터에서 일 점 오 리터 정도 준비합니다. 선크림 눈에 반사된 자외선으로 피부가 타기 쉬우므로 겨울에도 필수입니다. 여분 양말과 장갑 땀에 젖거나 눈에 젖을 경우를 대비해 준비합니다. 쓰레기 봉투 국립공원이므로 자신의 쓰레기는 반드시 가져와야 합니다. 일회용 우비 날씨 변화에 대비합니다. 구급약 밴드, 소독약 등 간단한 구급약을 챙깁니다. 육. 겨울 산행 주의사항. 저체온증 예방. 겨울 산행에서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은 저체온증입니다. 무리한 일정을 피하고 적절한 준비운동과 충분한 영양 공급이 중요합니다.
땀이 나면 즉시 옷을 벗어 땀을 식히고 추워지기 전에 다시 입어야 합니다. 더워지기 전에 벗고 추워지기 전에 입는 것이 원칙입니다. 시간 관리. 겨울은 일몰이 빠르므로 여유 있는 시간 계획이 필요합니다. 눈이 많이 쌓이고 기온이 많이 떨어진 상태라면 평소보다 이 배 이상의 체력과 시간이 소모될 수 있습니다. 오후 삼 시 전에는 하산을 시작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등산로 확인. 기존에 찍혀있는 발자국을 따라 걷는 것이 안전합니다. 새로운 길을 만들지 말고 표지판과 리본을 잘 확인하면서 이동하세요. 준비 운동. 기온이 낮은 상태에서 갑자기 운동하면 심장마비나 타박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충분한 준비 운동과 스트레칭은 필수입니다. 빙판길 주의. 아이젠을 착용하고 스틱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작은 부상도 환경이 나쁘기 때문에 큰 변수가 될 수 있으므로 항상 주의하면서 천천히 이동하세요. 날씨 확인. 출발 전 반드시 날씨를 확인하고 악천후가 예상되면 산행을 연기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산 위는 평지보다 기온이 훨씬 낮고 바람이 강합니다. 칠. 태백산 눈꽃 축제. 매년 일월 말부터 이월 초까지 태백산 눈축제가 개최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월 칠일부터 십육일까지 열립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제일 회를 시작으로 삼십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대한민국 대표 겨울 축제입니다. 주요 프로그램. 눈 조각 전시. 매년 다른 주제로 웅장하고 섬세한 눈 조각 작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대학생 눈 조각 경연대회. 전국 대학생들이 참여하여 창의적인 눈 조각 작품을 선보입니다. 태백산 눈꽃 전국 등반대회. 아름다운 눈으로 뒤덮인 태백산의 설경을 체험할 수 있는 등반 행사입니다. 체험 프로그램. 얼음썰매, 눈썰매, 얼음 미끄럼틀, 전통놀이 체험, 눈사람 만들기 등 다양한 겨울 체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축제 기간에는 태백산 국립공원, 황지연못, 태백문화광장 등 시내 곳곳에서 다채로운 행사와 화려한 조명, 공연이 펼쳐집니다. 팔. 주변 관광지. 검룡소. 한강의 발원지로 알려진 신비로운 곳입니다. 해발 천사백칠십 미터에 위치하며 사계절 구 도 정도의 물이 솟아납니다. 검룡소까지는 왕복 일 점 오 킬로미터, 삼십오 분 정도 소요되는 쉬운 산책 코스입니다. 황지연못. 태백 시내에 있는 낙동강 발원지로 하루 오천 톤의 물이 자연 용출됩니다. 상지, 중지, 하지로 구분되어 있으며 겨울에는 연못 주변의 조명이 아름답습니다. 태백석탄박물관. 한국 석탄산업의 역사와 변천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동양 최대의 석탄 전문 박물관입니다.
일곱 개 전시관에 칠천사백오십여 종의 소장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구문소. 낙동강 상류 황지천이 산을 가로지르는 우리나라 유일한 곳으로 천연기념물 제사백십칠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석회암 동굴과 겨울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함백산. 해발 천오백칠십이 점 구 미터로 태백의 진산입니다. 정상에서 태백산, 일월산, 백운산, 가리왕산 등이 한눈에 들어오며 겨울철 설경이 장엄합니다. 새해 해맞이 장소로도 유명합니다. 구. 교통 및 숙박. 교통편. 자가용 서울에서 영동고속도로를 타고 제천, 영월을 거쳐 태백으로 약 사 시간 소요됩니다. 대중교통 동서울터미널에서 태백행 고속버스를 이용하거나 청량리역에서 무궁화호 기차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태백역에서 유일사나 당골광장까지는 택시나 시내버스를 이용합니다. 숙박. 태백 시내에 다양한 호텔, 펜션, 모텔이 있습니다. 태백 고원자연휴양림에서는 숲속의 집에서 묵을 수 있으며 태백산국립공원 내에도 야영장이 있습니다. 겨울 성수기에는 예약이 필수입니다. 십. 마무리. 태백산 겨울 등산은 우리나라에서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최고의 눈꽃 산행지입니다. 완만한 경사와 잘 정비된 등산로, 그리고 천년 주목과 상고대, 천제단의 신성함까지 겨울 산행의 모든 매력을 담고 있습니다. 철저한 준비와 안전 수칙을 지킨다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평생 잊지 못할 겨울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새하얀 눈꽃이 만발한 태백산에서 자연의 경이로움과 고요한 아름다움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더워지기 전에 벗고, 추워지기 전에 입고, 배고프기 전에 먹고, 목마르기 전에 마시는 겨울 산행의 원칙을 기억하세요. 안전하고 즐거운 태백산 겨울 등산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